협상이 타결되기까지 막전막후 과정들이 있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협상장에서는 고성도 터져 나왔다고 하는데, 자, 일단 국민의힘에서도 입장이 좀 나왔습니다. 오늘 15% 관세를 타결했다는 소식 저희가 방송 시작하면서도 전해드렸고, 그 과정에서는 3,500만 달러를 우리가 대미 투자하겠다라는 부분도 나왔습니다. 다만 쌀과 소고기는 추가 개방은 없다라는 대통령실의 입장도 나왔는데, 여기에 대해서 국민의힘도 몇 가지 짚어볼 부분이 있다라는 입장을 내놨습니다. 일단 농축산물과 관련해서 한미의 발표가 다르다라는 부분들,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은 농산물은 완전 개방됐다라는 입장을 SNS에 냈었는데, 대통령실에서는 추가 개방이 없다고 합의를 했다라고 발표를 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좀 더 확인을 해봐야 할 것 같다라는 지적을 국민의힘에서는 내놨습니다. 그리고 뭔가 쫓기듯 쫓기듯 양보했다는 느낌도 지울 수 없다라는 얘기도 나왔고요. 우리 자동차 산업의 경우에는 앞서도 저희가 말씀을 짚어드렸습니다만 이미 저희는 FTA를 통해서 관세가 없는 상태였고 일본은 2.5% 관세가 붙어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같은 15%를 받는다면 이건 우리에게는 다소 불리한 상황에 직면할 수 있는 협상 결과가 아닌가라는 지적들도 나왔습니다. 자, 정원희 대표님 어떻게 보셨습니까?
일단 그 정부 측이 발표한, 그러니까 김용범 정책실장이 발표한 내용이 사실이겠죠.
네.
저는 뭐 당연히 협상 내용과 관련해서 지금 미국의 그 발표와 우리 측 발표가 일부 좀 차이가 있다고 하더라도 한국 정부에서 발표한 협상안을 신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정말 우리가 걱정하고 있는 것처럼 일부라도 차이가 있다면 혹시 이 굉장히 민감한 부분에 대해서 국민들에게 알리고 싶지 않기 때문에 감추려고 했던 것 아니냐라는 의혹을 살 수밖에 없거든요.
네. 네.
그래서 미국 측에서도 충분한 그 협상 결과가 나올 테니까 정부에서도 협상과 관련해서 정확한 정보를 제공해야지, 이거 뭐 민심이 무서워서 과거에도 뭐 그런 경우가 좀 있었잖아요. 본인 우리나라의 불리한 협상 결과는 공개하지 않다가 나중에 이게 추가로 공개돼서 곤혹스러운 일도 겪기도 했었는데, 지금 당장 발표한 김용범 정책실장의 그 협상 내용이 과연 미국이 얘기하고 있는 것과 얼마나 부합한지 이런 부분에 대한 추가적인 검증은 좀 필요하다고 봅니다.
네. 네. 송언석 국민의힘 원내대표 목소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일본이나 EU와 동일한 차원에서 관세율을 부담되기 때문에 적절한 수준이라고 생각은 합니다. 다만 상대적으로 일본 차의 경쟁력이 더 커지는 점이 우려가 됩니다. 농축산물에 대한 추가 개방은 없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마는 트럼프 대통령의 메시지에 보면은 쌀, 쇠고기 이외에 혹시 다른 곡물이나 과일류에 대한 수입이 대폭 확대되는 것인지 정부에서 명확히 밝혀주시기를 기대합니다.
자, 미국의 입장과 우리 대통령실의 입장이 조금 엇갈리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좀 더 팩트 체크를 정확하게 해야 된다라는 어떤 국민의힘의 입장이었습니다. 걱정스러운 목소리이기도 했고요. 김상희 평론가 어떻게 보셨습니까?
뭐 따져볼 건 따져봐야 되겠지만 <clears throat> 지금 현재는 협상이 완전히 종결된 것도 아니고 그리고 협상을 바탕으로 국익을 어떻게 추구할 것인지를 같이 머리를 모아서 힘써야 할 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자, 이 지금 정부가 발표한 이야기 중에 가장 핵심은 저는 뭐라고 보냐면 경쟁력을 잃지 않고 다른 국가들과 미국 시장에서 경쟁할 수 있는 환경을 확보했다는 겁니다. 자, 기본적으로 이번 협상에서 미국과 협상한 모든 국가들이 손해를 봤죠. 이익 본 나라가 있겠습니까? 그죠? 기존보다는. 그러나 국가 대 국가로 보면은 이익이 있기 때문에 무역이라는 걸 하는 거거든요.
네.
통상이라는 걸 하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남는 건 뭐냐? 그 통상에 나서는 다른 경쟁 국가들과에 비해서 경쟁력이 뒤떨어지느냐 뒤떨어지지 않느냐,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할 것이라고 보고요.
네. 네.
그런 부분에서 경쟁력을 확보하고 보다 이것이 우리 기업들의 어떤 이익, 국익에 도움이 되는 쪽으로 좀 모든 고민을 모아가야지 지금 내부에서 어떤 다른 지점을 밝혀내고 그걸 가지고 어떤 상대방을 공격하기 위한 요인으로 삼겠다라는 자세를 갖는 거는 조금 자제해 주셨으면 하는 부탁을 드립니다.
알겠습니다. 자, 대통령실의 설명을 보면 농산물 그리고 특히나 이제 쌀과 소고기 개방에 대해서 굉장히 강력한 요구를 했었다. 그러나 우리 농업 분야의 어떤 민감성과 쇠고기에 대한 어떤 거부감을 반영했을 때 이걸 받아들일 수가 없었기 때문에 그 과정에서 여러 가지 설전들도 벌어졌고, 그러나 그걸 지켜냈다라는 걸 얘기를 하고 있고 강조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만 처음에 트럼프 대통령의 SNS를 보면 거기에는 또 농산물의 완전 개방이라는 표현도 있었기 때문에 이게 어떻게 정리가 된 건지에 대해서는 조금 더 추후에 상황들을 조금 지켜보면서 저희도 판단을 좀 더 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도 드는군요. 자, 그리고 또 하나.
잠시 후면 아마 현지에서도 지금 구윤철 총리, 부총리라든지 그리고 김정관 장관 등등 우리 협상단이 또 현장에서도 브리핑을 할 예정입니다. 이 브리핑도 저희가 좀 함께 지켜봐야 될 거고, 그리고 앞으로 남아있는 과정들을 보면은 오늘 저녁에 있을, 우리 시각으로 오늘 저녁에 밤에 있을 베센트 재무장관과의 만남, 그리고 2주 후에 있을 예정인 이재명 대통령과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과의 어떤 양자회담, 이 부분도 저희가 계속해서 지켜보면서 이번 협상의 최종 결과를 판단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전망도 전문가들은 많이 하고 있더군요. 양지인 변호사님 어떻게 좀 오늘 판단하십니까?
그러니까 지금 일단은 이 쌀과 소고기 관련해서는 지금 양측에서 나온 입장이 좀 다르기 때문에 확인해야 되는 부분이 분명히 있다라는 좀 생각은 들고요. 그리고 이 시장에서는 일단 받아들이기로는 긍정적인 신호로 받아들이고 있는 것으로는 보입니다. 왜냐하면 불확실성이 그래도 사라졌고 일부 자동차 품목 관련해서는 25%였던 것이 15%로 낮아진 측면이 또 있기 때문에 그것을 좀 긍정적인 요소로 받아들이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네.
다만 지금 이제 지적이 나오는 것에 따르면 일본의 경우에는 농산물 이 개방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협의하겠다라면서 좀 여지가 있는 반면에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이것이 조금 불명확한 부분이 있어서 확인을 해봐야 된다라는 이야기도 나오고, 그리고 3,500억 달러 이제 관련해서 이제 그 투자를 하는 것도 GDP 대비 보면 우리가 한 20% 정도 투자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일본의 10%대와 비교하자면 조금의 이제 협상력의 부족이었던 것 아니냐라는 또 지적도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구체적인 숫자가 앞으로 어떻게 나오는지에 따라서 또 이 평가가 달라질 여지가 있다라고 좀 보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제가 오늘 사실 그 미국 현지에 있는 협상단에 취재를 했는데 그 협상단의 총평은 이겁니다.
네네.
시장 개방에 있어서 비관세 장벽은 다 막았다. 그리고 이제 3,500억 불 투자지만 그중에 조선업은 우리가 미국의 새로운 시장을 선점하는 것으로 봐달라.
네.
뭐 이런 얘기.
아, 시장 선점하는 것으로 봐달라.
예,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트럼프가 농수산물 이야기하는 것은 반복적인 그냥 문구로 본다. 그 용산에서 발표한 내용을 좀 주목해 달라. 이렇게 좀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
그 반복적인 어떤 외교적 수사로 본다, 이런 입장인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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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현지에 있는 관계자한테 지금 확인하신 거죠?
네네네. 네네네.
그렇다면 대통령실의 설명이 맞다라고 받아들여도 괜찮다.
좀 더, 예. 좀, 예, 그럴 것으로 보입니다. 예. 제가 뭐 아주 디테일하게 취재를 한 건 아니기 때문에.
아, 네.
예.
전체적으로는 뭐 현지 협상단에서 하는 얘기는 정부 발표와 궤를 같이 하겠죠.
네.
그러나 우리 그 국민의힘에서 얘기한 것처럼 악마는 디테일에 있다고 하잖아요. 지금 뭐 15%라는 관세율을 확정 짓기 위해서 다양한 우리가 인센티브를 미국 측에 제기한 거 아닙니까?
네.
그럼 그 과정에서 우리가 양보했었던 것은 무엇인지 이것도 투명하게 공개해야지 무조건 우리가 협상을 잘한 결과다 이렇게 선전하려고만 한다면 그걸 누가 받아들이겠습니까?
네.
거래라는 게 그렇잖아요. 내주는 게 있으면 받는 게 있는 거고 받는 게 있으면 내주는 게 있으니까 일방적으로 지금 정부가 선전하는 것처럼 뭐 잘된 협상 결과다라고 평가하기엔 아직 이르다는 거죠.
같이 대책을 논의하시죠.
알겠습니다.
네.
국익이니까.
자, 대통령실 입장 잠깐만 더 설명을 드리면 이 농업 분야와 관련해서 이미 우리나라의 농업 분야는 99.7%가 개방돼 있는 상태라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미국에서 요구한 것도 그 나머지 0.3%에 대한 부분도 개방해달라는 목소리를 강하게 요구했다고 하는데, 그러나 여기에 대해서는 우리의 입장도 충분히 설명을 했고, 미국의 그 담당자들도 여기에 대해서는 상당히 좀 공감해줬다. 그래서 오늘의 합의가 이루어졌다라고 대통령실은 설명했습니다.